안녕하세요, 엘리예요. <laughs> 오늘 어떤 엄청나게 큰 공원에 왔어요. 근데 완전 좋아요.
렛츠 한국어로 보게요. 오로로. 렛츠 한국어요.
그러니까 좀 달릴 거예요.
지금의 기분을 춤으로 표현해주세요. 엘사 기분 어때요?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엘사도 기쁜 마음을, 지금의 기분을 춤, 춤으로 표현해주세요.
음?
춤으로 표현해주세요. 춤.
Elsa-log. 안녕하세요, 엘사예요. 우리 가족은 쉬는 날이면 항상 소풍을 가요. 가족들과 함께하는 소풍은 참 즐거워요. 그 중에서도 도시락 먹는 게 가장 즐겁죠. 소풍을 나오면 고구마도 먹을 수 있고 과일과 달걀도 먹을 수 있어요. 저는 엄마 아빠가 먹는 햄버거보다 집에서 싸온 도시락이 훨씬 더 좋아요. 이제 인형 친구들과 함께 산책을 시작해볼까요? 숲속을 걸어요. 한때들이 속삭이는 길, 숲속을 걸어요.
쉽진 않을 것 같아. 굴러 떨어질 것 같아. 굴러 떨어질 것 같은데, 그냥?
죽을 것 같은데? <laughs> 백 퍼센트?
<laughs> 아니, 굴러 떨어지겠지.
이걸 굴러 떨어진다고?
아닌가?
아니, 여기만 살짝 언덕이고 아주 정글 절벽이야, 절벽.
야, 이거 거의 절벽이야. <laughs> 그냥 죽을 것 같은데, 바로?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한대, 에서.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떨어지기. 둘이 해봐.
가위바위보. 아, 엘사, 뭐야?
아빠가 졌다. <laughs> 아빠 떨어져.
안녕.
<laughs> 아빠 밀어.
안녕. 아, 고마워. 엘사, 아빠 갔다 올까?
안 돼!
<laughs> 아빠 가위바위보 졌잖아. 아빠 떨어져야 돼.
싫어!
여기 어때, 여기? 엘사야, 여기서, 여기서 밀자, 아빠.
가자.
어, 근데 어떡하면 좋아요? 오는 길에 호비 인형을 떨어뜨렸어요.
어? 누가 오다가 길에 떨어뜨렸나 봐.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큰 인형들을 왜 그렇게 많이 갖고 와? 나처럼 그냥 이런 가방에 작은 인형 하나 들고 오면은 잃어버릴 일이 없는데.
어, 아빠 찾았나 보다. 바로 찾았다.
역시 우리 아빤 최고예요. 아빠, 우리 아빤 진짜 엄지척. 호비야, 무서웠지? 이제 안 잃어버릴게. 우리 같이 가자.
여기에서 살고 싶어. 응, 여기에 집 하나 지어가지고. 여기 우리, 우리 걸로 만들어서 맨날 여기서 노는 거지.
여긴 커다란 목장 같은데 동물은 없네요. 어, 여기 있어요.
어머나, 예쁘다, 소가.
예뻐.
뭐, 반갑소. 소들을 처음 만나면 반갑소 하고 인사하는 거래요.
내가 자고 있어.
얼굴은 예쁘고 몸은 뚱뚱해요.
진짜 행복해 보인다, 엘리야.
히히.
저기 엄청 안녕. 아, 나 좀 봐줘. 통째로 찢어.
<laughs> 하나 더 내려가야겠다.
우와, 뒤로 잘 걷네. 와, 엘사 그림자 봐요.
어떻게 알았어? 몇 명 있는데. 엘사.
얼굴은 빨개.
어, 엘사 이것 좀 입자.
싫어.
안 추워? 엘사 안 추워?
안 추워.
추울 것 같은데.
몰래도 거래를 못해.
그래.
오빠, 코트 입어야 될 것 같은데?
걔 코트 입어야 돼, 엘사. 추워. 엘사 단추 잠가줄까?
엘사처럼 해봐요. 이렇게. 엘사가 해봐. <laughs>
음. 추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야, 갈매기도 있고, 구스도 있고. 이거 새우깡 들고 있으면 오겠는데, 쟤네?
새우깡 들고 있으면 엘사도 와.
<laughs>
네.
뭐 봐, 엘사야?
바다.
바다 보고 있어? 바다 보니까 좋아?
배.
배가 뭐?
운동대.
동동배 띄우고 싶어?
타고 싶어.
동동배 타고 싶어?
차가워요.
야, 물 놀래.
<laughs> 엄청 차갑지?
나무 집에 들어가고 싶어요.
어, 너도 한번 들어가 봐요.
쟤 발 다쳤나? 발 다쳤나 본데.
하네, 발.
발에 염증 생겼나 봐.
서로.
엄마, 가자.
응? 엘사 두고 갈까? <laughs> 엘사 잘 자.
갈래.
너도 갈래?
그다음에 갈.
여, 여기도 주차장 있네?
사이사이 호비와 오가남품의
응.
더 좋네, 여기가.
비밀 숨까.
다음 날.
내가 생각했던 건 이런 공간이 아니라고.
우리 이러, 이러다가 그냥 모레 가서 밥 먹을 수도 있어, 이제.
<laughs>
모레 가서 따뜻하게 먹자. <laughs> 너무 추운 데서 먹자.
야, 이 진짜 이거 낙엽 떨어질 때.
가을에 오면 예술이겠다.
어.
겨울엔 갈 데가 없다. <laughs> 캐나다가. 무슨 소리?
무서워요?
야, 네가 들어.
야, 그거 왜 들고 왔어, 그러니까.
안 돼. 네가 드는 거야. 네가 오늘은 끝까지 들어.
우리 학교에서 겨울에 진짜 잘 두고 갈래.
차에 두고 올래? 차에 두고 오겠대.
야!
<laughs> 둘이 갔다 와.
엘사 아빠 줘.
이제 앞으로 들고 올 거야, 안 들고 올 거야?
들고 올 거야, 안 들고 올 거야?
안 두고 올 거야.
그래. 저런 데서 먹는 거지 뭐 그냥.
어, 그런 거지 뭐.
어, 캐나다인데.
먹을까?
먹어도 돼.
얘들아, 우리 저기서 먹고 갈까?
네.
저 그루터기에서?
네.
이리 와봐.
가자. 가자.
저기. 와, 진짜 멋진 식탁이다, 얘들아. 그치?
식탁에 누가 올라가냐?
<laughs>
야, 시, 진흙은 안 돼?
고맙지. 갑자기 만들어서. 어때? 그 뭐야?
이건 우리의 만두야.
만두야?
이거는 엘사의 동그랑땡이야. 엘리도 먹어도 좋아.
그 밑에는 나중에 꺼낼까?
음, 그래, 이거 다 먹고, 이거 다 먹고.
이거부터 끝낼 텐데.
하나,
어.
<laughs>
둘,
야, 이거는 부, 부러지겠는데?
그거 진짜 안 열리지? 아빠 힘내라!
아빠, 힘내라, 힘내라, 아빠, 아빠.
장갑 좀 잠깐만.
<laughs> 내가 고정해볼게, 밑에. 어, 됐다. 와. <laughs>
예.
아.
엄마, 음,
응.
의자.
의자 없어.
망고는
<laughs> 동그랑땡 여기 놔둬. 떨어뜨리겠다, 엘사야.
행복.
행복.
야.
이제 가, 가족이 되고 하길 원해요.
여기는 모르는 사람 집. <laughs> 엘리야. 엘사 여기는 다 모르는 사람들의 집이야.
이거
크리스마스가 아직 끝나지 않았군. 우리 집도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나.
여기
이집? 이 집 안 돼. 여기 안
엘리야, 좀 그냥 하나 골라보는 건데 최고로 멋진데 골라.
여기가 최고로 멋지다.
이게 최고로 멋지다고?
바로 티비가 있어요.
어, 티비가 있을 거야, 이런 집들에는. 우리 집엔 티비가 없는데.
애들아, 여기서 쉬어 쉬어하고 있어 지금.
여기서 또 한다잉.
아니야, 엘사, 엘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저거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맞아.
응.
Silverwood,
아, 얘는 발음이 돼.
Silverwood,
어떻게 그 발음을 하지?
Silverwood.
Silverwood. 엄마 비슷해?
아, Silverwood.
<laughs>
좋네.
저거 같은.
가자.
어?
눈치.
<laughs> 어?
야. 차 온다, 가자. 빨리 가자. 엘사한테 일어서.
Let's go.
어, 엘사, 엘사 좀 봐줘.
어, let's go, 엘사야. 엘사 이쪽. 응.
아니 아직 아니야.
이제 차로 가야지.